배우 유서진이 출산 후 첫 작품 품위있는 그녀로 돌아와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극중 뻔뻔한 불륜녀를 향해 통쾌한 한 방을 날린 유서진을 만나봤습니다. 안지선 기자가 전합니다.
시크릿가든에서 현빈의 주치의로 눈도장을 찍었던 배우 유서진이 품위있는 그녀를 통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 STAR 시청자 여러분. 품위있는 그녀에서 차기옥 역할 맡고 있는 유서진이라고 합니다.
유서진은 극중 자신의 남편과 브런치 모임의 일원인 정다희가 바람을 핀 사실을 알게 된 뒤 혼신을 다한 열연으로 통쾌함을 선사했는데요.
파스타신 보고 나서 되게 통쾌했다고 <laughs> 큰 신우님한테 문자가 욕 잘한다고. <laughs> 그날 신 찍었을 때 저도 되게 통쾌했고 좋았던 게
파스타 난투극은 크게 걱정했던 장면이었지만 남다른 팀워크로 한 번에 촬영을 마쳤습니다.
엔지 한 번 없이. 다행히 파스타가 제대로 <laughs> 정말 정중하게 딱 <laughs> 날라줘서 엔지가 필요 없을 정도로 그게 아무래도 그 리허설의 힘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배우들이 친분이 조금이라도 좀 어색하면 이렇게 다가갈 때 이렇게 손 하나 때릴 때도 약간 이렇게 움찔움찔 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다 언니 간다. 나 너무 뜻대로 막 이러면서 서로 이게 너무나 편하게 하니까 저희 그때 막 박수, 막, 막 스태프들한테 박수 받고 그랬어요. 진행이 빨리 딱 돼서.
가장 곤혹스러웠을 상대 배역 정다혜와 자신을 위해 옷을 갈아입고 온 김희선에게 고마운 마음도 전했는데요.
그래요? 우리한테 얘기 안 했는데.
그냥 삼에 이렇게.
어, 그랬구나.
네, 그, 아, 그래요?
지금까지도 얘기 안 했어요. 음. 언니 그냥 막 하세요. 막 하세요. <laughs> 나 괜찮아. 막 해요. 막 이러면서 그날도 사실 그거 찍고 저희가 그 파스타가 콧구멍, 귓구멍 뭐 다 들어갔었어요. 그 크림이.
그러니까 생수 이렇게 해서 여기 흰 눈물 내.
어, 정말. 또 어디 아픈 거 없어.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래서 몰랐어요. 그러니까 희선 씨가 그때 제가 되게 고마웠던 게 제 의상을 딱 먼저 보더니 저한테 살짝 오더니 귓속말로 내가 오늘 울레기고 그러니까 내가 얼른 가서 갈아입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하는데 아니 아니 하면서 얼른 가서 핑크색 의상으로 갈아입고 와줬어요. 그 친구가. 귓속말로 이건 네 씬이잖아 라고 하고 가서 의상을 갈아입고 와줬었어요.
어, 소름 끼쳤다.
응.
뻐그덕스.
자폐를 앓고 있는 아들 때문에라도 가정을 지킬 수밖에 없는 차기옥의 분노와 애절함은 실제로 엄마가 된 유서진이 연기했기에 더 깊이 있게 와닿았습니다.
한 사교육 역할은 또 다르, 아진하고는 다르게 가정을 또 어떻게 지켜나가야 되는 또 참고 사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가정을 지키는 걸로 아, 저도 절대 가정을 깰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식을 낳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백 퍼센트 사전 제작으로 이미 모든 촬영을 마친 품위있는 그녀. 완성도 높은 결말이 기대되는데요.
저희도 대본 끝까지 나올 때까지 되게 궁금했었어요. 누구야? 누구가 죽인 거야? 막 이러는데, 왜냐면 대본이 이제 흘러가면 거의 끝 부분에 이제 범인이 밝혀지겠죠. 그러니까 사실 음 그래 이렇게 됐었어요. 대본을 다 보면서 어 진짜? 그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laughs>
지난 이천십사 년 십 년지기 친구와 결혼해 그 이듬해 십이월 아들을 낳은 유서진. 품위있는 그녀로 컴백하며 스타일리시한 강남 사모님을 완벽하게 연기해내고 있는데요.
그 자, 제가 작년 시월부터 촬영을 했었는데 그 해는 촬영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몸의 회복이 좀 더뎠고 돌 되기 전이었었거든요. 그때는 한 팔 개월, 칠 개월, 팔 개월 뭐 그때 준비해서 이제 들어갔으니까 역할 자체가 너무 보여지는 게 거기 써있어. 미모는 아예 보이지 않게 뭐 완벽하고 옷도 뭐 다 이렇게 지문에 명시가 돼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했는데 음, 제가 경험으로는 다이어트는 안 먹어야 되더라고요. <laughs> 여자 배우로서의 출산을 경험, 엄마가 됐다는 건 정말 되게 다른 감정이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차기옥 역할이 자폐아를 갖고 있는데 말할 수 없이 숨기면서 이런 어떤 브런치 모임을 하는 그런 엄마라는 캐릭터가 되게 와닿았었어요.
배우로서 유서진의 꿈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는 전미선 선배님 너무 존경하고 전미선 선배님처럼 되고 싶어요. 뭘 맡겨도 어쩜 그렇게 어쩜 그렇게 어울려? 무슨 옷을 입혀도 너무나 어울리는 그런 연기자가 되고 싶어요. 네, 케이스타 시청자 여러분, 어, 차기옥으로도 기억해 주셔도 좋겠지만 이제 품위있는 그녀 끝나면 연기자 유서진입니다 라고 유서진 이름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품위있는 그녀를 빛내고 있는 명품 조연 유서진의 비상을 응원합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